자, 다음 이제 호르몬과 항상성 조절입니다. 자, 항상성 조절은 앞서 말했듯이 첫 번째 체온 조절, 혈당량 조절, 그쵸? 그리고 삼투 조절, 뭐 이런 애들이 있을 수 있죠. 다시 체온, 두 번째 혈당량, 그리고 삼투. 마지막 뭐 혈압이 있는데 교과 과정에서는 이제 혈압이 빠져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결과론적으로 이들을 매우 뭐하게 일정하게 유지하는 걸 항상성 유지라고 이야기한다. 그런데 항상성 유지는 누가 하냐? 바로 호르몬이 하는 거죠. 해서 호르몬이라는 건 결국은 내 몸 안쪽으로 분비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이 있는데 사람의 이제 여기가 입이야. 입에서 이렇게 똥꼬까지 얘네가 바로 다 소화기관이란 말이야. 여기는 이제 사람의 외부에 해당되는 거죠. 이해하시고, 요 안쪽으로 결국 분비되는 애들을 바로 뭐라고? 호르몬이라고 얘기한다. 그런데 안쪽으로 분비돼야 되니까 당연히 내 분비샘이 존재하는 거고, 내가 이렇게 침을 뱉었어. 내가 이렇게 밖으로 뭐 물이 밖으로 나왔어. 그럼 얘는 다 뭐? 외분비샘이 된다. 해서 첫 번째 정의해야 될 게 호르몬의 경우에는 내 분비샘에서 분비가 된다. 그래서 이들은 혈관 타고 이동하는 거죠. 즉 혈액을 타고 이동한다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다시, 호르몬은 내 분비샘에서 분비가 되는데 세포 기관에 이제 신호를 전달하는 화학 물질이다. 그렇죠? 화학 물질이 이동하는 거죠. 즉 자극이 전달되는 과정이 누구의 경우에는, 뉴런의 경우에는 얘는 물리적 자극에 해당되는데 호르몬은 무슨 자극에 해당된다? 그렇죠. 화학적 자극에 해당되는 거죠. 되셨죠? 그래서 호르몬은 혈액을 타고 이동하는 거고 뉴런 타고 이동하는 전기적 자극이 있다. 서로 약간 다른 케이스죠. 해서 다시 호르몬은 내 분비샘에서 분비되어 누구 따라 이동한다? 그렇죠. 혈액을 따라 이동한다라고 얘기했고, 그런데 혈관이 굉장히 여러 군데로 이렇게 뻗어나가 있잖아. 그래서 얘네는 특정 표적 세포하고 표적 기관에만 작동한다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다시, 호르몬이 표적 세포나 표적 기관에만 작동한다는 게 되게 중요한 거고, 이들은 많거나 부족할 때 결핍증이나 과다증이 일어나고, 자, 4번이 되게 중요하겠죠. A라는 게 바로 사람이야. 근데 B는 쥐란 말이지. C는 바퀴벌레가 됐다고 치고, 뭐 D는 나무라고 치자고. 그러면 A의 호르몬이 작동할 수 있는 건 바로 어디? 쥐에게만 작동하죠. 왜? 얘네는 척추동물이고 얘는 갑각류잖아. 그래서 A의 뭐 예를 들어 인슐린 같은 걸 바퀴벌레한테 줘. 그럼 얘 죽겠죠. 나무도 마찬가지로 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척추동물 간에, 그렇죠? 척추동물 간에 동일한 호르몬은 서로 다른 종에게도 어떻게? 동일하게 작용한다. 즉 어떻게 된다? 아, 같은 척추동물 내에서는 사용할 수 있다.
돼지라는 애가 있죠. 돼지의 인슐린을 만들어 이 인슐린이 바로 사람의 당뇨병 환자에게 치료될 수 있는 약이 될 수 있겠죠. 왜? 돼지도 척추동물인 거고, 그쵸? 척추동물에 해당되는 거고, 인슐린이 부족한 혹은 인슐린이 만들어지지 않은 혹은 인슐린이 작동하지 않는 당뇨병 환자의 경우에도 척추동물에 해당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같은 척추동물끼리는 사용이 가능한 거죠. 이해되셨죠? 자, 다음 갑니다. 호르몬과 이제 신경의 비교. 방금 이야기했던 거죠. 신경의 경우에는 자극이 전달되는 거죠. 단일 방향이다 해서 얘는 뉴런. 그리고 반응 속도 상대적으로 빠르죠. 왜? 전기적 자극이 해당되는 거니까. 반면에 호르몬의 경우에는 혈관 타고 이동한다 그랬어. 그치? 그래서 혈액을 타고 넓은 범위를 작용하기 때문에 자, 누가 선행돼야 돼? 표적기관이나 표적세포가 존재해야 된다. 그래서 이 친구보다는 상대적으로 뭐하다? 그쵸? 느리다라는 거 알고 있어야겠죠. 이 내용인 거죠. 호르몬 A, B, C가 존재한다. 그런데 호르몬 A는 특정 표적 세포에게만 작동하는 거죠. B하고 C가 아무리 많아도 작동하지 않는다. 그래서 다시 호르몬은 특정 세포나 기관에만 작동한다라는 걸 꼭 알고 계시고, 사람의 주요 내분비샘이라는 애가 있죠. 그치? 이 중에서 되게 중요한 걸 굳이 따지자면 중등 과정에서는 이자와 갑상샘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고등 과정에서는 부신이 굉장히 중요해지는 거죠. 다시 중등 과정에서는 누구? 이자하고 갑상샘이 된다. 자, 이자에 인슐린 나오죠. 보세요. 포도당이라는 애가 있어요. 포도당. 근데 포도당이 합성이 되면 글리코젠이라는 애가 됩니다. 다시 포도당이 합성이 되면 글리코젠이 되는 거고, 포도당이 분해가 되면 뭐가 된다? 아, 미안. 다시 글리코젠이 분해가 되면 포도당이 된다. 그런데 이렇게 합성과 분해에 관여하는 물질이 바로 누구다? 호르몬이 되는 거죠. 대표적인 예시로 인슐린의 경우에는 인슐린은 글리코젠 자체를 어떻게 반응시킨다? 글리코젠 자체를, 그쵸, 분해하는 거야? 그게 아니라 포도당을 합성해서 글리코젠이 만들어지는 거야. 다시 인슐린과 글루카곤은 서로 반대의 역할을 합니다. 다시 정리합니다. 포도당이 있고 글리코젠이 존재한다. 포도당이 합성돼야지 글리코젠이 되고 글리코젠이 분해가 돼야지 포도당이 되시겠죠. 이해되셨죠? 그럼 그 상태에서 나올 수 있는 호르몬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가 누구? 인슐린, 또 하나가 글루카곤이다. 자, 인슐린의 역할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현재 포도당이 뭐 여러 개 있죠. 여기에 인슐린이 들어가게 되면 이 인슐린이 무슨 역할을 하냐? 이렇게 포도당들을 묶는 거지.
그럼 원래 포도당이 몇 개였는데? 6개였는데 인슐린의 작동에 의해서 포도당이 이제 몇 개만 남았어? 그렇지. 이렇게 두 개만 남아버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혈당량 자체가 뭐 할 수 있다? 그렇죠. 감소할 수 있다라는 걸 기억하세요. 즉 원래 포도당이 6개가 있었지만 이제 포도당이 몇 개만 남았어? 두 개만 남았잖아. 혈당량 자체가 감소한다. 두 번째, 갑상샘의 경우에는 자, 첫 번째 간내 시상하부, 뇌하수체 전엽, 그 다음에 갑상샘이라는 애가 있어요. 다시 1번 뭐? 간내 시상하부라는 애가 있죠. 간내, 여기 사람이 뇌가 있는데 그 안쪽에 간뇌가 있겠죠. 그 간뇌 아래쪽에 시상하부라는 애가 있고 그 시상하부 안쪽에 뇌하수체라는 애가 있습니다. 다시 사람의 뇌, 얘는 간뇌가 되겠죠. 그럼 여긴 뭐가 돼? 그치? 시상하부라는 애가 있다. 그럼 그 시상하부에 다시 두 가지로 쪼개지는데 <clears throat> 뇌하수체라는 애가 존재한단 말이지. 뇌하수체라는 애가 있다. 그쵸? 그걸 바로 이야기하는 겁니다. 즉 뇌하수체는 간내 시상하부 아래 안쪽에 있는 애를 이야기한다. 자, 첫 번째 간내 시상하부, 두 번째 뇌하수체 전엽이다. 그래서 간내 시상하부에서는 TRH라는 호르몬이 나오고 뇌하수체 전엽에서는 TSH라는 호르몬이 나오는데 이게 뭐냐면 이렇게 작동하는 거죠. 그래서 얘가 바로 누구? 아, 갑상샘인데 이 갑상샘에서 누가 나온다? 티록신이 나오게 된다. 되셨죠? 즉 간내 시상하부에 작동하고 뇌하수체 전엽에 작동해서 결국 갑상샘에서 뭐가 나온다? 티록신이 나온다. 되셨죠? 그러니까 관련 메커니즘을 정확히 이해해야지 저 뒤쪽에서 편해집니다. 되셨죠? 다시 갑니다. 사람의 몸이 있는데, 그치? 사람의 몸이 있는데 각각 기관이 존재하잖아. 1번 간내 시상하부, 2번 뇌하수체 전엽, 3번 갑상샘. 자, 여기서 누가 나온다? TRH, 얘는 TSH, 얘는 티록신이 나온다. 간내 시상하부, 뇌하수체 전엽, 갑상샘. 그럼 우리한테 중요한 건 뭐야? 당연히 갑상샘에서 티록신 나온다는 게 중요하지. 이 갑상샘에서 티록신이 나와서 세포 호흡을 뭐해? 촉진한다라는 거 아셔야 됩니다. 다시 이장에는 인슐린과 누가 있다? 글루카곤이 존재한다. 서로 무슨 작용? 반대작용한다. 인슐린은 혈당량을 낮추는 거고 글루카곤은 혈당량을 높이는 거죠. 그럼 혈당량을 높인다는 건 포도당이 글리코젠이 되고 글리코젠이 포도당이 되는 과정에서 혈당량이 높아지려면 당연히 이 글리코젠이 분해가 돼서 혈당량의, 즉 포도당의 양이 많아져야 되겠죠. 이해되시죠? 이런 역할을 하고요. 마지막, 자, 신장, 콩팥이라고 하죠. 콩팥 뒤쪽에 이렇게 붙어있는 얘를 부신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다시 부신. 부신에 누가 나와? 아드레날린이 나오는데 이 아드레날린이 그렇죠, 혈압이나 심장박동을 증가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자, 다시 소거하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모든 상황은 다 혈당량과 거의 관련이 있는 내용인데, 자, 상황을 봤더니 첫 번째, 글루카곤의 혈당량을 뭐한다? 증가시키는 거지. 티록신도 세포호흡을 촉진해야 되니까 혈당량 증가하는 거하고 같은 거죠. 아드레날린도 마찬가지 뭐 혈당량을 증가시키는 겁니다. 즉 혈당량을 증가시키는 애들은 몇 개? 글루카곤과 아드레날린 플러스 누구? 티록신까지도 포함을 시킬 수 있겠죠. 그쵸? 얘는 혈당량이 증가한 이후의 반응이다라는 거가 차이가 있는 거야. 그치? 그런데 이들과 아예 반대가 바로 누구야? 인슐린. 그래서 여러분은 호르몬을 볼 때 인슐린을 가장 많이 봐왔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다음 호르몬은 앞서 이야기했던 특징 중에, 그쵸? 부족하거나 과다하면 결핍증이나, 그치, 과다증이 걸린다 그랬어. 그래서 생장 호르몬 GH, growth hormone이라고 하죠. 얘가 많아졌어. 그럼 커지겠지. 근데 성장기 이후에 많아지면은 키는 커지는 게 아니라 말단부, 즉 요런 애들이 커질 수 있다라는 거. 반면에 얘네가 적게 되면 키가 되게 작겠죠. 해서 거인증과 소인증은 서로 반대가 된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되고요. 티록신 드디어 또 나왔습니다. 티록신 혈당량 증가시킨다 그랬지. 그치? 그래서 체온 조절하는 건데, 자, 티록신의 양 자체가 과다하게 되면 결국은 더위 타고 체중이 감소할 수 있어. 걔를 갑상샘 기능 항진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얘가 시험에 되게 많이 나옵니다. 다시 티록신이 과다하게 되면 갑상샘 기능 항진증, 더위 타고 체중이 감소한다. 반면에 인슐린의 경우에는, 그쵸, 당뇨병 유지가 될 수 있다. 이해되셨죠? 자, 항상성 유지. 아까 이야기했죠. 결국은 얘들은 몸의 상태를 항상 일정하게 유지하려고 하는 거고요. 그 대표적인 예로 체온 유지와 혈당량이 있는데 혈당량 유지가 고로 체온 유지에 영향을 준다. 시험 예에 나옵니다. 항상성 조절의 최고 중추는 간뇌다라는 거 꼭 알고 계세요. 그래서 아까 이야기했죠. 사람의 간뇌가 있어요. 간뇌 아래쪽에 시상하부가 있다고. 시상하부가 있다 그랬고, 시상하부 안쪽에 뇌하수체라는 애가 있는데 이 뇌하수체에는 종류가 두 가지가 있죠. 1번 앞쪽에 전엽, 뒤쪽에 후엽이 있다. 자, 포도당과 글리코젠이 있습니다. 포도당은 뭐라고 이야기했지? 그치? 혈당량이 증가되는 케이스니까 인슐린이 어떻게 되겠어? 인슐린이 혈당량을 낮추는 거잖아. 맞아? 그치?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헷갈리죠. 인슐린은 혈당량을 감소시킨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포도당이 글리코젠이 되는 건 누구? 인슐린의 역할인 거고, 글리코젠이 포도당이 되는 건 누구? 글루카곤의 역할이다 라는 거 기억하세요. 됐나? 다시 갑니다. 글리코젠과 합성과 분해는 어디에서? 간에서 일어난다. 글리코젠이 합성되면 당연히 혈당량은 뭐 하겠어? 감소하겠죠. 그 혈당량 감소하는 친구를 누구라고 얘기했다? 인슐린이라고 여러 번 이야기했습니다. 되셨죠? 그래서 아래쪽 혈당량부터 먼저 봅시다. 혈당량 이자에 인슐린 글루카곤이 존재한다.
다시 이자에 인슐린과 글루카곤이 존재한다. 이자에 인슐린과 글루카곤이 존재하는데 이 이자에서 인슐린이 분비되면 어디에서? 그치? 간에서 포도당을 뭐로? 글리코젠으로 저장한다. 합성된 거지? 그러니까 합성되었기 때문에 혈당량 자체가 뭐였어? 감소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럼 요 과정은 서로 반대가 되시겠죠. 다시 밥을 먹으면 혈당량이 증가하죠. 그럼 이자에서 인슐린이 분비가 돼. 그럼 간에서 혈당량 체크한 다음에 간에서 뭐? 포도당을 글리코젠으로 전환하겠죠. 그럼 결국 혈당량 자체는 감소하게 된다라는 거 아셔야 됩니다. 이해되셨죠? 다음 항상성 유지의 원리에서 이제 꼭 기억해야 되는 건 이런 거지. 해서 항상성의 유지 원리는 자동 온도 조절 장치하고 같은 거죠. 그러니까 방 안에 온도를 설정하는데 설정 온도보다 이제 높을 경우에는 당연히 뭐 해? 내려가는 거고 설정 온도보다 상대적으로 낮을 경우에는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어떤 특정 온도가 존재하는데 온도가 떨어지면 이렇게 올리는 거고 온도가 올라가면 다시 떨어뜨려서 항상 일정한 성질을 유지하게 한다. 걔네를 바로 뭐라고? 항상성 유지라고 이야기한다. 그 대표적인 예시로 방금 이야기했던 이제 혈당량 조절이 있다고 이야기했죠. 자, 이자는 어디에서? 간에서, 그쵸? 인슐린과 글루카곤을 통해서 뭐하고 뭐를 앞단에 있는 포도당과 글리코젠이 있죠. 그러니까 포도당을 뭐 해서 합성을 하면 글리코젠이 된다고 얘기했죠. 그럼 포도당의 양 자체가 줄어든다. 그걸 바로 뭐라고? 인슐린이라고 한다. 요거 하나만 일단 기억을 하시고 그의 반대 과정은 바로 뭐가 될까? 그렇죠. 글루카곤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세요. 자, 이건 이제 혈당량 조절이었고 다음은 이제 체온 조절이지. 체온 조절의 경우에는 첫 번째 요거 하나 일단 알고 계십시다. 입모근이라는 게 있어요. 오리털 파카의 효과와 똑같은 건데, 봐. 피부가 있는데 피부에 이렇게 털이 박혀 있죠. 그리고 여기에 근육들이 존재하는데 이 근육을 이렇게 잡아당기면 이걸 바로 입모근 수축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이 털이 이렇게 바짝 쓰겠지. 그럼 요 사이에 뭐가 생길까? 공기층이 생기겠죠. 그렇죠? 그래서 외부에서 이렇게 공기가 유입되지 않는다. 즉 현재의 열을 방출하는 양 자체를 뭐 할 수 있다? 그렇지. 줄이거나 혹은 외부에서 들어오는 차가운 에너지를 막을 수 있다라는 효과가 있다. 이거 알고 계시고요. 또 하나는 이제 땀 분비하고 체온 조절이죠. 그러니까 물이 무엇이 될 때 수증기가 된다고 치자. 물이 수증기가 된다는 건 결국은 열을 흡수해야 되겠지. 그 열을 바로 뭐라고 이야기해? 그렇죠. 기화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기화열에 의해서 물이 어떻게 열을 흡수해서 수증기가 돼버리면 요 아래쪽에 있는 온도 자체는 열이 들어갔기 때문에 뭐해져? 낮아지겠죠. 그치? 그러니까 체내에 있는 땀 자체가 분비된다는 건 함께 열 에너지가 나가겠죠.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1번 기화열이라는 걸 알아야 되는 거고, 이 기화열 자체는 결국 누가 누가 된다? 물이 수증기가 된다. 물이 수증기가 된다. 그래서 체온 자체가 상대적으로 뭐 해진다? 낮아지는 거지. 내부에 있는 열 자체가 밖으로 나가는 거니까 내 온도 자체는 뭐 해질까? 낮아진다라는 거 기억하세요. 해서 체온 조절은 이제 커다랗게 몇 가지? 두 가지의 결을 갖습니다. 1번 신경계에서 조절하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 호르몬인데, 자, 첫 번째 이제 알아야 되는 건 방금 이야기했던 소름 돋는다는 게 바로 뭐였지? 입모근 수축이라고 얘기했죠. 입모근 자체가 수축하면 오리털 파카의 효과를 갖는다. 고로 열의 방출량 자체가 줄어든다라는 것. 즉 밖으로 나가는 열 자체를 차단하는 거죠. 밖으로 나가는 열을 이렇게 차단한다. 이런 거 알고 계셔야 되고요. 반면에 더울 때는 내가 가지고 있는 열을 어떤 형태로? 그렇지. 기화열의 형태로 밖으로 내보낸다고 이야기했죠. 다시 무슨 형태? 기화열의 형태로 밖으로 내보낸다라는 거 기억하세요. 자, 해서 상황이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우리는 추울 때를 포인트로 잡는다. 추울 때를 포인트로 잡고 조절 최고 중추라는 건 바로 간뇌라고 얘기했죠. 해서 근육이 떨려. 그러면 열이 발생하겠죠. 반면에 입모근 자체가 뭐가 돼? 수축이 되거나 혹은 <clears throat> 피부 안쪽에 있는 모세혈관이 수축되면은 열의 방출량 자체가 뭐에 돼? 그치, 감소한다라는 걸 꼭 기억하세요. 이해되셨죠? 자, 반면에 호르몬의 경우에는 자, 선생님이 아까 설명을 할 때 이런 내용을 설명을 했습니다. 1번 간내 시상하부라고 얘기했고, 두 번째 뇌하수체 전엽이라고 얘기했고, 세 번째 갑상샘이라는 애가 있는데 해당 내용은 고등과정입니다. 여기에 TRH, TSH, 여기에 티록신이라는 애가 분비가 된다. 이 용어를 외우려고 하지 말고 TSH는 갑상샘을 자극하는 호르몬이다. TRH는 갑상샘 자극 호르몬이 나오게 하는 호르몬이다. 됐죠? 그래서 간내에서 TRH라는 호르몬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뇌하수체에서 누가 나와? TSH가 나오면 그 호르몬 자체가 갑상선을 자극하기 때문에 그 갑상선에서 뭐가 나온다? 그렇죠. 티록신이 나오겠죠. 그래서 열이 발생한다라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해되셨죠? 다시 정리합니다. 체온 조절은 추울 때를 메인으로 잡는다 해서 근육이 떨려, 즉 열을 만들어야 되거나 모세혈관이 수축돼, 그럼 열의 방출량 자체가 감소하는 경우가 생기는 거고, 반면에 호르몬 작용에 의해서 TRH, TSH, 티록신 순서로 열이 밖으로 열이 발생할 수 있게 해준다라는 걸 이해하셔야겠죠. 이해되시죠? 해서 첫 번째 문제 보시면 호르몬의 경우에는 내분비샘, 혈액 타고 이동하는 거고 즉각적인 건 아니죠. 뉴런 타고 이동한다 그랬고 4번이 되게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표적세포와 표적기관. 그쵸? 그리고 같은 종끼리도 반응한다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되고, 얘는 이제 간내 시상하부 뇌하수체에 해당되는 거겠죠.
자, B는 갑상샘에 해당되는 거고 C는 콩팥 위쪽에 있는 이렇게 조그만한 애, 얘를 뭐라고 했죠? 그렇죠. 부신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부신에서 누가 나온다? 아드레날린이라는 애가 나온다 그랬죠. 부신에서 아드레날린이 나온다. 틀린 거겠네. 그리고 이 D의 경우에 되게 중요하죠. D가 이렇게 그림으로 그리자면 이렇게 생겼지. 얘 누구? 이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자에서는 호르몬이 두 가지가 나오죠. 하나가 누구? 인슐린이라는 애가 나오고 또 하나가 글루카곤이라는 애가 나온다. 인슐린이 혈당량을 낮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 자, 2번 같은 경우에 이제 나눌 수 있어야 되겠죠. 이쪽은 뉴런, 이쪽은 호르몬, 그쵸? 서로의 이제 자극 자체가 뉴런은 전기적 자극, 즉 물리적 자극에 해당되는 거고 호르몬은 화학적 자극에 해당된다라는 걸 기억하셔야겠죠. 반면에 혈관 타고 이동한다. 얘는 뉴런 타고 이동하니까 상대적으로 속도가 빠른 거고 얘는 느리다라는 걸 기억하셔야죠. 4번 갑상샘은 무엇이 분비된다? 티록신이 분비된다고 얘기했죠. 그래서 이후로 물질대사 촉진해서 체온이 상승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다음 세포 호흡을 촉진하겠네. 그치? 체중 감소, 더위 많이 타게, 과다 할 경우에 분비하면 체중 감소, 추위를 많이 타게. 뭐에 해당되죠? 갑상선에서 나오는 호르몬, 그렇죠. 티록신에 해당된다라는 거 아셔야겠죠. 외분비샘이자 내분비샘이다. 즉 사람이 이렇게 있는데 밖으로도 나가고 안으로도 들어온다. 이게 바로 뭘까? 이자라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왜? 내 몸 안쪽이라는 건 다시 이게 소화기관이라면 소화기관 요 내부는 내 몸 밖이죠. 내 몸이 아니잖아. 다시 선생님이 빗금친 이 부분이 바로 내 몸의 안쪽이지. 그러니까 여기 소화기관 쪽으로 소화 뭐가? 액이, 즉 소화액 자체가 분비된다는 건 외분비샘이라는 걸 기억하시고요. 내분비샘은 누구였다? 호르몬이었죠. 근데 이 호르몬, 혈당량에 관련된 호르몬이니까 두 가지가 있겠네. 하나가 인슐린, 또 하나가 글루카곤이라고 얘기했죠. 해서 정답은 이자가 된다. 이자, 그쵸? 그래서 호르몬이 나오는데 포도당이 글리코젠이 됐어. 포도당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는데 이렇게 더해버렸네. 혈당량 자체가 줄어들어서 사이즈가 더 커진 누가 됐어? 글리코젠이 됐죠. 얘 누구 된다? 그치, 인슐린이 되겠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되고요. 자, 마찬가지 같은 경우죠. 이자에서 나오는 거 간에서 혈당량 체크한다고 이야기했죠. 고로 혈당량 자체가 낮아지는 결은 누가 된다? 인슐린이 된다. 글루카곤과 인슐린은 서로 반대가 되는 거죠. 자, 해당 혈당량. 자, A의 경우에 이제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 보세요. 항상성을 유지해야 된다고 얘기했죠. 그런데 특정 포인트에서 혈당이 증가했죠. 왜 증가했을까? 그렇지. 식사를 했겠지. 그럼 식사하고 나서 혈당이 증가했는데 감소시켜. 혈당을 줄여야 된대. 누가 된다? 인슐린이 된다.
추울 때 체온 조절하는 거, 그쵸? 열의 경우에는 발생량과 누구? 발산량을 조절하는 거죠. 다시 방출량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치? 그러니까 추울 때니까 발생량은 증가해야 되고 발산량은 감소해야 되겠죠. 같은 결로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16번은 무조건 시험에 나오는 거고 15번은 마찬가지로 호르몬의 특징 혹은 내분비샘에서 나와서 표적기관, 표적세포에 작용하니까 호르몬이 되시겠지. 이해되시죠? 그 호르몬의 특성 자체를 누구와 신경과 비교할 줄 알아야 된다. 그의 반대는 신경, 두 글자로 신경 혹은 뉴런이라고도 이야기하는 거죠. 자, 피부 표면이 있는데 모세혈관이 이렇게 수축했죠. 그럼 나가는 열 자체가 뭐해져? 줄어들겠지. 그럼 컨디션은 뭐? 추울 때가 된다라는 거 기억하셔야겠죠. 이해되시죠? 자, 다음 간내 시상하부, 뇌하수체 전엽, 그 다음에 누구? 갑상샘. 누가 나올까? 티록신이 나오겠죠. 물질대사 촉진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다시 호르몬의 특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그렇죠? 얘 뭐라고 이야기했지? 표적세포에 대해서 작용한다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되고 A는 뇌하수체, B는 갑상샘, C가 누구라 그랬죠? 부신, 아드레날린이라고 이야기했던 거고 D가 되게 중요하다. 인슐린, 글루카곤 나오고요. E의 경우에는 정소, 난소를 이야기해서 E는 무슨 호르몬이 나온다? 성 호르몬이 나온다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다음 뇌하수체에서 분비되고 단백질 합성 및 생장한다. 거인증이나 소인증이 만들어질 수 있대. 그치? 거인증과 소인증. 생장 호르몬 GH에 해당되겠죠. 체내 항상성이라는 거 항상 일정하게 유지되는 성질이니까 총 몇 가지가 떠올라야 된다? 체온, 두 번째 혈당량, 세 번째 삼투. 그치? 체온, 혈당량, 삼투. 이해되시죠? 체온, 혈당량, 그리고 누구? 삼투. 체온, 혈당량, 삼투. 그리고 하나 더 이야기하자면 혈압, 뭐 이런 애들이 존재한다. 자, 7번 되게 중요하겠네요. 7번 중요합니다. 혈액 속에 어떤 물질의 농도인데 그 농도 자체가, 그쵸? 호르몬이 있는데 이제 두 가지가 있단 말이지. 1번 혈액의 농도 자체가 증가했더니, 즉 해당 그래프는 그냥 X축에 선 그으면 됩니다. 자, 운동 시작하고 나서 1시간 후에는 B가 적었는데 A가 많았다. 4시간 후에는 결국은 B가 압도적으로 많아진 거죠.
운동을 시작했대. 그럼 운동을 하려면 뭐가 있어야 되죠? 그렇죠. 포도당이 있어야지. 즉 혈당량 자체가 뭐 해야 된다? 증가해야 되겠죠. 그럼 혈당량을 증가시키는 호르몬이 바로 B에 해당되는 거고, 혈당량을 감소시키는 애가 바로 그렇죠, A가 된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체온 조절 두 가지 이야기했죠. 모세혈관 자체가 그렇죠. 변화가 일어나야 되겠지. 그리고 간내 시상하부, 뇌하수체 전엽, 갑상샘에서 누구 나왔어? 티록신 나왔죠. 그럼 간과 근육에서 뭐가 만들어져야 돼? 포도당이 만들어져야 되겠지. 그리고 모세혈관 자체는 당연히 수축해야 된다라는 거. 발생량과 발산량에 대해서 기억해야 된다. 식사할 때마다 갑자기 누가 증가하는 거죠? 그렇지. 혈당량 증가하지. 인슐린 나오면 당연히 뭐해? 감소하겠다라는 거 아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뭐 이 정도 해서 첫 번째 호르몬의 특징에 관련되어 있는 문제 시험 나오는 거고요. 두 번째 내분비샘에 대해서 정확히 인지해야죠. A 뇌하수체, 간내가 최고 조절 중추라고 이야기했습니다. B는 그렇죠, 갑상샘이 되는 거고, C 되게 중요하다 그랬지? 누구? 이자. 이자의 경우에는 외분비샘이자 내분비샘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다음 간내, 뇌하수체, 갑상샘. 옳지. 여기는 TRH, 여기는 TSH라고 했지. 여기서 누가 나와야 돼? 그렇죠. 티록신이라는 애가 나와야 된다. 체온 알고 계셔야겠죠. 즉 우리가 호르몬 조절에 있어서 반드시 중요한 건 혈당량 조절 하나, 시험 무조건 나오는 거고요. 두 번째 체온 조절 무조건 알아야 된다. 이 정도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